자, 토셀 삼 번 유닛 이 보겠습니다. 자, 이건 수학자에 대해서 나온 거죠. 그죠? 음, 보게 되면 마리암 미르자하니라고 해서 마리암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이분은 was incredible person, 아주 대단한 사람이라고 하죠. 어디에서? In the world of mathematics에서 수학의 세계에서는요. She was famous for 뭐로 유명하다. A variety of reasons, 아주 다양한 이유들로 어, 유명합니다. 라고 해서 이유들이 이렇게 하나 둘씩 연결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같은 경우는 She was the only woman ever, 유일한 여성이었다라고 합니다. 뭐 하는데 to win the Fields Medal 해서 수학에서는 노벨상이 없죠. 대신에 Fields Medal이 있어요. 음. 네, 나이 제한이 있고요. 어, 젊은 수학자들 중에서 대단한 업적을 한 사람에게 주는 상입니다. 그래서 그 상을 받은 유일한 여성이었다라고 하죠. sixty people, 육십 명의 사람들이 쭉 받아왔는데 지금까지 except for Mirzakhani, 이분을 제외하고는 they have all been male, 모두 남성이었다라는 거죠. 여성에서 받은 건 대단한 거죠. Second, 두 번째 같은 경우는 Mirzakhani 이분께서 was the first person, 또 첫 번째 사람이래. 뭐 했던 from Iran. 아, 이란 출신인 거예요. 음, 이란 출신의 to win it. 어, 그것을 수상한 이라고 했어요. In doing so, 그렇게 함으로써 she reminded, 그녀는 상기시켰죠. The world of Iran's long tradition. 이란의 아주 긴 그런 어, 전통 같은 것을 of mathematics, 수학에서의 나라를 빛냈다라는 거겠죠. 세 번째 이유는 뭐다? Third, 세 번째는 Mirzakhani's work, 이 사람의 업적과 일은요, was fascinating, 아주 대단하고 음, 매력적이고 흥미로웠다라는 겁니다. 어, 전 세계에 있는 전 세계에 있는 수학자들에게요. As a mathematician, 아주 수학자로서 Mirzakhani라는 사람은 thought of, 뭔가를 생각을 했다라고 합니다. Many confusing problems, 아주 복잡하고 아주 혼란스럽고 어려운 그런 문제들을 and aimed, 그리고 성취하고 도달했죠. To find solutions, 그 해결책을 찾는 것을요. She worked, 그녀는 어, 뭔가를 연구하고 일했죠. In a difficult area of geometry, 기하학이라고 합니다. 수학 쪽에서 나오는 건 기하학 쪽이 아주 어려운 부분에서요. And studied, 그리고 연구했습니다. Imaginary surfaces에서 상상의 표면들이라는 표현이었어요. 어, 뭔가를 연구했겠죠. 그죠? 그까지 자세히 알 수 없겠고요. 자, the surfaces, 어떤 표면들이라는 것이 한 다음에 주어 동사 떴기 때문에 무조건 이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대시 숨었다라고 보시고 그녀가 연구했던 그 표면들이라는 것은 were both에서 우리는 이거 both and B 나온 거 확인하죠. 그죠? 상관접속사 both A And B라고 해서 A와 B가 똑같이 생긴 품사가 나와야 됩니다. 여기서는 어, ed 붙은 거 보이시죠? Curve 됐다라는 거는 이렇게 꺾였다라는 거죠. 그죠? 굴곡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Like a wavy potato chips. 그래서 어, 감자칩, 그것도 약간 그 구부러진 그 감자칩처럼 생긴 것처럼 구부러졌고요. And closed, 그리고 닫혔었다라고 합니다. 표면이 닫혔다, like a donut, 도넛처럼요. 라고 하는 것은 어, 어떤 표면이 닫혔다라는 표현은 기하학적으로 쓰는 말인데 경계가 없이 완전하게 연결된 상태를 이렇게 닫혔다라고 표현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종이 같은 경우 이렇게 어, 연결이 쭉 끝이 있죠. 여기서 단절이 되잖아요. 단, 단절, 단절이 되잖아요. 근데 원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도넛 같이 원 같은 경우는 어, 끝이 없다라고 보는 겁니다. 왜? 경계가 완벽하게 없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 계속 쭉 돌아가잖아요. 그래서 종이와 다르게 가장자리가 없기 때문에 끝이 어, 얘 같은 경우는 없고 계속 이어지는 관계. 이런 관계를 기하학 쪽에서는 우리가 닫혔다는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뭐 사실 백 퍼센트 이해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기하학적인 표현이니까 문제 푸는 데는 여기서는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자, 그다음 넘어가서 she also explored, 그냥 또한 탐험을 했고 연구를 했죠. 뭐에 대해서? The movement of shapes, 어떤 모양의 그런 움직임. Like billiard balls라고 해서 당구장 가면 이제 공이 있죠. 당구공과 같이 생긴 그 모양의 움직임을 또 막 연구하고 탐험했고요. 그녀의 그 표면에 관한 그런 아이디어들은 help lead other mathematicians 에서 그런 다른 수학자들에게 to new questions, 새로운 그런 질문들을 이끄는 것을 도왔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삼형식으로서 여기 lead 앞에는 우리가 to 부정사, 음, to가 숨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네 번째, 왜 이 사람이 유명하냐라고 하면 her bravery in the face of illness. 그래서 illness 같은 경우는 질병이잖아요. 그죠? 어, 아픈 거예요. 그것을 맞닥뜨린 그런 직면에서의 그 용감한 bravery로 유명한데 even when she got cancer, 어, 암을 비록 가지긴 했지만 she kept working on her research. 계속 연구를 했다라고 하고요. 여기에는 keep 뒤에는 ing가 반드시 와야 된다는 거 목적어 자리에 암기합니다. In short, 즉 다시 말해서 이분은 will be remembered, 기억이 되어질 것입니다 라고 수동태로 썼습니다. By the world, 세상에 의해서 for her incredible work, 그래서 그녀의 아주 대단한 놀라운 그런 업적 때문에 뭐로서 as a groundbreaking mathematician 해서 뭐 땅을 그 뒤흔든다, 땅을 부숴버린다, 즉 획기적인 신박한 이렇게 해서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획기적인 수학자로서 어, 그렇게 기억이 될 것입니다 라고 했고요. 이분은 실제 어, 존재했던 분이고 어, 안타깝게도 어, 우리나라에 와서 필즈상을 받았지만 어, 유방암으로 돌아가신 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스탠포드 대학을 나오신 분이고요. 거기서 교수님도 하셨고 되게 유명한 현우진 강사님도 이분을 소개했던 음, 지도교수였다고 하거든요. 음, 그런 얘기가 있으니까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